이번 주말은 특별한 음식, 가성비가 좋은 대게로 준비하면 어떨까요? 수입 통관 시 발생하는 너무 아까운 떠리자숙대게 상품을 올해 최저 가격으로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대사이즈 떠리자숙대게가 일 킬로그램당 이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오늘 품절전 구매하시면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에 고객님 댁에 도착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산파크입니다. 동해수입현지에 여러 대의 러시아대게 조업 선박이 동시에 입항, 통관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대량 통관 시 발생하는 너무 아까운 떠리자숙대게가 많이 있어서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한정 백오십 킬로그램까지만 일 킬로그램당 이만 칠천구백 원에 공급합니다. 저희에겐 크나큰 손실입니다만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주처럼 떠리자숙 상품이 대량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평소보다 신선하고 품질이 좋아서 단골분들의 재구매가 매우 많습니다. 또한 떠리자숙 킹크랩도 일 킬로그램당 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올해 최저 가격입니다. 극소량만 가능하여 주문 전에 꼭 네이버 톡톡으로 실시간 문의 후에 주문해주세요. 매일 한정 물량으로만 판매가 가능하며 수산파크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으로 전국 대게 유통을 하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수산파크 떠리자숙대게 킹크랩 일 안. 떠리자숙대게 킹크랩은 동해 현지 수입 통관 또는 전국 유통하는 과정에서 죽거나 죽으려고 하는 대게 킹크랩을 현장에서 신선도가 좋을 때 자숙찜하여 출고하는 상품을 말합니다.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는 활어 살아있는 킹크랩 대게에 비하면 발생 물량이 매우 적으며 유통기한 또한 매우 짧기 때문에 매일매일 대량의 물량을 유통하는 업체에서 주로 취급합니다. 떠리자숙 상품은 활어 상품보다 가격이 매우 저렴한 편이라서 수년 전부터 단골분들께서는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가 나오기만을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수산파크의 떠리자숙 대게, 떠리자숙 킹크랩의 재구매가 많은 이유는 뭘까요? 수산파크에서는 전국 소매점 여기저기 돌아다닌 대게가 아닌 수입 통관 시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과 대게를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찜하여 출고하기 때문에 떠리 상품이라도 보다 신선하고 품질이 좋습니다. 또한 유통 중에 발생하는 떠리자숙 킹크랩, 대게 역시 유통기간이 가장 짧은 도매창고에서 발생하는 물량만 출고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이유로 한번 드신 고객분들께서는 주변에 소개도 해주시고 특별한 날 또는 기념일에 홈파티 음식으로 재구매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에 총 일만 사천 개가 넘는 후기를 보시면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산파크의 떠리자숙대게는 수많은 후기가 증명합니다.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떠리자숙 킹크랩 and 대게에 궁금증이 있다면 언제든지 실시간 채팅, 수산파크 네이버 톡톡 문의주세요. 수산파크 네이버 쇼핑 간단 주문 바로가기는 본문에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좋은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행복한 추억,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